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로또에 대한 답답한 마음을 시원하게 해결해드리는 미스터 로또입니다. 오늘은 로또 패턴 분석 2부 영상으로서 패턴 분석 내용과 함께 반자동 조합 추천번호와 수동 추천조합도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30회 이전의 회차와 비교하는 비교 구간에서는 번호들이 패턴에서 분산되어 나왔기 때문에 특별한 것은 보이지 않습니다. 29가 해당되는 패턴은 현재 3회 연속으로 당첨번호를 배출했고 300회 정도의 자료를 보면 4회 연속으로 나온 적이 없습니다. 최근 30회에 나오지 않은 미출연 패턴에 해당되는 번호는 2번, 4번, 10번, 45번이며 전체 출연 횟수에 있어서 최하위권인 번호는 2번, 4번, 5번, 6번, 37번, 38번, 45번입니다. 조합에 한꺼번에 많이 들어가지 않는 것이 좋은 조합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최근 30회 동안의 추첨에서 한 번에서 두 번 출연한 패턴에 해당되는 번호를 보여드리겠습니다. 한 번 출연한 패턴의 번호는 5번, 19번, 37번, 38, 39번이며 두 번 출연한 패턴의 번호는 1번, 12번, 13번, 16번, 17번, 24번, 25번, 26번, 43번입니다. 보너스 포함하여 2개에서 보너스 포함하여 4개까지가 최대 출연 가능 범위입니다. 이 조건을 충족시키는 조합을 만들어 본다면 2번, 9번, 26번, 34번, 35번, 38번 조합과 8번, 31번, 38번, 39번, 42번, 45번이 되겠습니다. 단기 분석 측면에서 보자면 현재 낙첨 회차 2회차에 해당되는 번호가 최근 5회 추첨에서 한 번밖에 나오질 않았습니다. 평균적인 흐름을 약간 벗어난 셈입니다. 지지선에 도달한 번호는 18번, 22번, 24번, 31번, 34번입니다. 932회에 당첨번호 7개가 당첨번호로 나왔을 때 그 다음 회차에 가장 많이 당첨번호로 출연한 번호는 17번, 39번, 43번, 44번입니다. 조합에 이 역시 한꺼번에 다 투입하는 것은 좋은 조합이 아닙니다. 직전 회차 당첨번호가 최소 1개 이상 이번 회차에 재출연한다고 가정할 때 어떤 패턴에 해당되는 번호가 당첨 가능성이 높은지 그 패턴 순위를 살펴볼까요? 우선 순위부터 낮은 순위 순서로 정리해서 보여드립니다. 6번, 15번, 36번, 1번, 37번, 5번, 38번인데요. 이 번호 중에 38번은 최근 100회 동안에 한 번도 안 나온 패턴입니다.
지난 932회에서 15가 100회 추첨 동안 안 나온 패턴이었고 당첨번호로 나와 로또 당첨번호의 무작위성을 증명하거나 아니면 제외수가 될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당첨번호로 나왔었죠. 그렇다면 이번 회차의 38은 어떻게 될까요? 안 나오던 패턴이 나오면서 그것도 연속으로 나올까요? 이런 부분에서 로또가 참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38이 재당첨된다면 100회 동안에 안 나온 패턴이 2회 추첨 동안 연속으로 나온다는 말이 되는데 개인적으로는 가능성을 40% 이하로 보고 있습니다. 933회 추첨을 앞둔 현재 10회 동안의 추첨에서 보너스 번호라도 나오지 않은 콜드 번호는 6개입니다. 개수가 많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전멸할 가능성도 있고 나온다면 1개 정도 나올 것입니다. 콜드 번호를 패턴 출현 순위로 나열해보면 33번, 40번, 27번, 29번, 2번, 45번입니다. 현재까지의 패턴 분석을 적용하여 다시 로또 조합을 추가로 만들어 봅니다.